X분의 일이 뭔지부터 봅시다. 자, x분의 일은요. x가 이거니까 루트 십 빼기 삼분의 일인 거 아시겠어? 돼요?
네.
그럼 얘는 유리화를 해야 되겠죠. 그러면 여기다가 얼마? 루트 십 플러스 삼을 곱하고 분자에도 루트 십 더하기 삼을 곱할 거 아시겠어?
네.
자, 그러면 요 수는 어떻게 됩니까? 위에 밑에는 합차 공식 십 빼기 구인 거 알겠어?
루,
제곱 제곱이잖아.
네.
이거 제곱하면 십이고 이거 제곱하면 구니까 일이야, 일. 위에는 루트 십 더하기 삼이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아, 얘는 삼 더하기 루트 십이었네. 그쵸?
네. 아,
X분의 일의 소수 부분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의 소수 부분을 구해주시면 되겠죠. 그쵸?
루트 십 마이너스 삼이었어요.
자, 한번 해보자고. 루트 십은 어디서 어, 어디 사이니? 루트 십은 루트 구보단 크니까 삼과 사 사이인 거 알겠어요?
네.
자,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삼을 더해주시면 삼 더하면 육이고요. 삼 더하기 루트 십이고요. 삼을 더해주면 이거잖아요. 그쵸? 얘는 육 점 얼마 얼마잖아요. 그쵸?
네.
이해돼? 그러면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삼 더하기 루트 십에서 이거의 정수 부분인 육을 빼주시면 되겠죠.
네.
이해돼요? 그럼 얼마야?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십 이렇게 나오겠다. 오케이?
네.
이해됐어요? 이거야.